20번. 자, AB, AD, AE의 길이가 다 주어져 있고, 그 다음 선분 AB를 1대 A로 내분하는 점 P, DC를 1대 A로 내분하는 점 Q. 자, 그림에서 보자면 AP 대 PB가 1대 A라는 뜻이지. 자, 여기 1대 A. 마찬가지로 DQ, QC도 1대 A. 이런 모양인 거고. 그 다음 내용은 잘랐다는 뜻이야. 그림에서 보면 여기 딱 단면으로 자른 거 보이지, 그치? 자, 그렇게 잘랐을 때 각각의 부피를 V1, V2라고 했고, V1 빼기 V2가 4일 때 AP의 길이를 구하시오. 자, 그림에서 V1에서 V2를 빼라고 했잖아. 근데 V2를 보면 V1에서 V2를 그려낼 수 있어. 자, 여기 이 꼭지점에서 수선 요렇게 내리고, 그 다음에 이 점에서 수선을 요렇게 내려서 그럼 요렇게 그려주면 요 부분에 삼각기둥이 생기잖아, 그치? 근데 얘가 V2랑 똑같지. 그렇다면 V1에서 V2를 뺀다는 거는 결국은 여기 있는 이 직육면체의 넓이를 구한다는 뜻인 거잖아. 그치? 그러면 길이만 다 이제 찾아서 직육면체 넓이 바로 구해주면 그게 4와 같다 해주면 거기서 미지수 A의 값을 구할 수 있는 거지. 일단 알고 있는 게 AD랑 AE 얘네들의 길이가 각각 A라는 거 알고 있어. 그 다음 또 뭐가 주어졌었냐면 AB의 길이. 자, 그림 이제 다시 올라가 보면 여기서 볼까? 그냥 AB가 이만큼이잖아, 그치? 이 길이가 3a제곱 플러스 10a 플러스 7이라고 했는데, 근데 우리가 필요한 건 AB가 아니라 여기가 A였고 여기가 P잖아, 그치? 그러니까 AP의 길이가 필요한 거지. 근데 아까 뭐라고 했냐면 그림 위에서 AP 대 BP가 1대 A였어. 그러면 이 AB의 길이를 비례배분 1 플러스 A분의 1 곱해주면 그게 AP가 되는 거지. 그러니까 AP의 길이는 AB 길이의 1 플러스 A분의 1배가 되는 거잖아, 그치? 근데 AB가 3A제곱 플러스 10A 플러스 7이었어. 자, 얘 인수분해하면 1, 3, 1, 7 해서 AB는 A 플러스 1, 그 다음 3A 플러스 7 이렇게 인수분해 될 수 있고, 그걸 1 플러스 A로 나눠준 게 AP의 길이야. 약분되지, 그치? 그래서 AP가 3A 플러스 7. 그러니까 그림으로 다시 돌아와서 AP의 길이가 3A 플러스 7. 직육면체 가로 세로 높이 다 나왔으니까 직육면체 부피, 그러니까 V1 빼기 V2를 얘기하는 거지, 그치? 얘는 가로 3A 플러스 7, 세로 높이 각각 A, 얘를 곱해준 게 문제에서 주어진 4와 같다. 이거 풀어주면 되는 거야.
그러면 전개해주면 3a 세제곱 플러스 7a 제곱 마이너스 4가 0이니까 이거 조립제법 써서 인수분해하면 되지, 그치? 그래서 3, 7, 0, 마이너스 4 해서 인수분해해주면, 자, 요렇게 더하면 3, 이렇게 더하면 3 같으니까 여기 마이너스 1 대입하면 되겠고 3, 마이너스 3, 4, 마이너스 4, 마이너스 4, 4, 0 됐지, 그치? 자, 그 다음 이 부분 2차니까 인수분해주면 1, 3, 2, 2 여기에 마이너스 1 곱해주면 되니까, 자, 이 3차 방정식 인수분해한 거는 a 플러스 1, a 플러스 2, 그 다음 3a 마이너스 2가 0이지. 근데 a가 0보다 커야 되니까 길이니까 0보다 크지, 그치? 자, 이런 거는 어차피 안 될 거고 a의 값은 3분의 2가 된 거야. 자, 문제에서 물어본 건 AP의 길이야. 자, AP 여기 있지, 그치? 얘가 AP지. 그러면 A의 값이 3분의 2라는 거 알았으니까 3 곱하기 3분의 2 플러스 7. 그럼 2 더하기 7 해서 답은 9.